Good morning. 네, 안녕하세요. 어저께 밤에 이렇게 텔레비전을 보는데 제 와이프가 되게 좋아하잖아요. 누구? 임영웅. <laughs> 아, 요즘 뭐 그들의 세상이에요, 그죠? 네, 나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유튜브나 어디 보니까 임영웅이 지난 한 달 동안 약 40억 원 정도를 벌었다. 네. <laughs> 인기도 많이 얻고 돈도 많이 벌고, 그죠? 되게 부러운 거 맞죠? 예, 정말 인생의 현실적인 로또죠. 가치 있는 로또. 노력한 것에 대한 대가가 모든 사람에게 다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정말 갑작스럽게 벼락 맞은 것처럼 가끔 그런 일도 있어요. 이 세상에 사는 게 재미가 있죠. 그죠? 인생은 그런 게 있습니다. 왜 인생에 우리가 운명이다, 팔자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근데 세상은 사실은 그래요. 사실은 이게 운명적 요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것도 우리도 우리의 운명이고, 우리나라보다 더 좋은 나라도 있을 수도 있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못한 나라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우리 부모님 밑에서 우리가 태어난 것도 그것도 운명이고, 예, 그러니까 그런 건 다 사주팔자다, 운명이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저는요, 40억을 벌고 뭐 얼마를 벌고 유명해지고 그런 거에 앞서서 이 점을 한번 우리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소중한 가치, 그게 뭐예요? 누군가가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자유, freedom, 자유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사실은 돈이 있으면 가장 좋은 게 뭐야? 어떤 의미에서 저는 돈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내리고 싶거든요. Money is freedom. 돈은 곧 자유다. 돈이 있음으로써 우리가 뭔가를 할 수 있는 많은 자유를 얻게 되죠. 그죠? 그게 우리가 돈을 벌고자 하는 욕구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궁극적으로 뭐 돈이 됐든 명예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런 것들은 결국은 자유에 종속되는 가치가 아닌가? 맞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유에 종속되는 가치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결국은 자유다. 자유. 예. 여러분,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가 되게 많잖아요. 공짜인 자유도 많죠. 산소를 마음껏 들이마실 수 있는 이것도 우리의 자유고, 또 저는 이제 지금 다리를 다쳤습니다만은 마음껏 우리 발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것도 그것도 자유고, 저는 지금 자유가 상당히 좀 구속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뿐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자유롭고 뭔가를 자유롭게 생각하고 자유롭게 말하고 자유롭게 행동하고, 네, 또 좀 더 나가서 물건 같은 것도 내가 원하는 거 자유롭게 살 수도 있고 그렇다면 좋고, 어쨌든 결국은 그 행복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이제 목적이고요. 목표고, 이 행복이라는 목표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자유. 그래서 좀 더 많은 자유를 우리가 획득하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그런 거. 나머지는 다 종속되는 가치. 그렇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임영웅의 입장에 돌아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임영웅은 또 이름 잘 줬어. 그나저나 이름 잘 줬어. <laughs> 영웅처럼 탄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벌고 인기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얻은 거 못지않게 잃은 것도 많습니다. 예. 사람이 그렇게 유명해지면요, 많은 자유를 구속당합니다. 예, 박탈당한다고요. 예. 평범한 사람은 뭐 술집을 가든 뭐를 하든, 김건모 사건 같은 것도 김건모가 아니면 그렇게 호들갑스러울 수가 없겠었겠죠. 그죠? 유명인이기 때문에 그런 책임을 물었던 거고, 어쨌든 임영웅이도 이렇게 유명해지고 많은 사람이 알게 되고 그러면 정말 우리가 알죠. 저는 임영웅 개인적으로 몰라요. <laughs> 저도 비슷한 위치를 가봤기 때문에 드린 얘기입니다. 그들에게 요구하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구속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 MC 유재석. 유재석 씨도 돈 많이 벌겠죠. 그렇다고 해서 유재석 씨가 벤츠 타고 BMW 타고 자기 맘대로 물건을 살 수 있는 자유도 없을걸? 아마 그럴걸? 왜냐하면 유명인이잖아요. 소위 말해서 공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공인은 모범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돈이 있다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뭐 시계를 갖다가 억대 시계를 살 겁니까? 물론 그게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정서적으로 그게 문제가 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적어도. 그러니까 자유를 많이 얻은 것 같지만 글쎄 저는 자유를 오히려 더 잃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잃었다고 생각해. 예. 이 자유라는 게 정말 무지막지하게 소중한 겁니다. 저는 어느 날 우리 강아지가 아휴, 네 팔자가 참 진짜 개팔자가 상팔자라더니 진짜 네 팔자가 좋다. 왜냐하면 때 되면 먹을 거 줘. 조금 아파갖고 끙끙 하면 병원에다 데려다 줘. 뭐 해줘 뭐 해줘. 우리 강아지가 무슨 도둑을 지킵니까? 뭐를 지킵니까? 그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꼬리만 흔들면 되고 애교만 부리면 되고 그럼 다 알아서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가끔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강아지를 보고 있으면서 그래, 개팔자가 상팔자라더니 네 팔자가 진짜 상팔자다.
그런데 아니더라고. 우리 강아지는요, 정말 소중한 가치를 갖고 있지 않아요. 그게 뭐예요? 자유. 자유가 없어. 저 강아지가 자기가 어디 나가고 싶다고 나가겠어요? 못 나가잖아. 먹고 싶다고 뭐 자기가 이 메뉴를 고르면 그 메뉴를 줍니까? 아니잖아. 주는 대로 먹어야지. 그렇잖아. 그러니까 남들 눈에는 참, 아이고, 네 팔자 정말 좋다. 다 주인이 알아서 해주니, 어? 사람보다 낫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결정적으로 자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감옥 가는 거잖아. 자유가 구속되고 행동이 구속되니까. 맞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다 해주면 부러울 것 같죠? 아, 그러면 노숙자가 뭐하러 노숙 생활을 해요? 그냥 뭐라도 훔치고 무슨 뭐 해갖고 범죄 저질러갖고 감옥 들어가면 알아서 채워줘, 깨워줘, 씻겨줘 다 하잖아. 예. 그래도 안 하잖아요. 왜? 감옥 가서 그렇게 자유를 구속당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살아도 노숙자 생활이 훨씬 나은 거죠. 그만큼 자유가 소중한 겁니다. 그만큼 자유가 소중한 거라고요. 그런데요, 이 자유를 우리가 참 단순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인간에게 있어서 자유는 너무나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거에서 오늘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그 얘기 뭐냐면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그래, 우리 직원들도 참 자기 자신의 자유가 소중할 것이다. 아, 자기 마음대로 뭐를 해보고 싶은 게 그게 자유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어떤 업무를 시키는 데 있어서 그 본인이 그 업무를 맡고 있는 사람이 소신껏 자기 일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끔 그 권한을 부여하는 겁니다. 만약 근데 실제로 많은 경우에는요, 그렇게 못해요. 왜냐하면 조금 위에 사람이 업무를 시킨다고요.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이렇게 해. 그러면 그 밑에서 그 일을 하는 사람은요, 그냥 시키니까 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강아지하고 뭐가 달라. 예. 그러니까 충분히 이거를 조금 더, 그러니까 서로가 그 상급자는 개주인이 되면 안 되고 또 하급자는 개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하급자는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예, 알려만 주십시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일을 해갖고는 발전이 없는 거고요. 자기가 알아서 뭔가를 능동적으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하급자는 돼야 되고, 또 일을 시키는 상급자는 밑에 사람을 이렇게 구속하는 어떤 범주를 이렇게 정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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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래갖고 로보트화를 시키면은 꼭 강아지지 뭐. 시킨 대로만 하는 거. 그러면 발전이 없다는 거예요. 생산성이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잘 되려면, 조직이 잘 되려면 각각 맡은 사람들이 자기의 자유를 마음껏, 자유라고 하는 거는 행동의 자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업무에 있어서도 자기의 자유, 그 다음에 자기의 사고방식의 자유, 이런 많은 자유를 자기가 마음껏 발휘해서 자기 능력을 발휘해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거 얼마나 중요한 인간의 가치인데요. 예, 그런 거를 잘 활용을 해야만 그 조직이 발전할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자녀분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어떤 그 뭔가를 이렇게 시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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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뭐를 정해주고 요렇게 하면 돼. 엄마 말씀 잘 들어. 말 잘 듣는 아이로 많이 키운다면 아이는 자유를 어렸을 때부터 소중하게 생각하고 자기 자유를 마음껏 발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됨으로써 그 아이는 스스로가 로봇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부모가 자식 교육에 있어서도 굉장히 조심해야지 돼요. 아이가 마음껏 자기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끔. 왜냐하면 자유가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유, 너무나도 소중한 가치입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자유를 구속받기 싫은 것처럼 다른 사람도 자유를 구속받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한답니다. 고로 나는 혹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내 자유가 누구에 의해서 구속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러면 내 자유를 찾기 위해서 나는 내 나름대로 노력도 해야 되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 생각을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그 임영웅과 같이 이렇게 스타가 되면은요, 그들은 정말 뭐 하나는 뭐 돈과 명예는 얻었지만 정말 중요한 가치인 자유를 많이 구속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사람을 그렇게 부러운 눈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는 것도 꼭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은 항상 모든 거를 다 가진 사람은 없습니다. 이쪽을 바라보면 이런 모습이 보이고 또 반대쪽을 바라보면 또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로섬 게임이거든요. 여러분은 타인이 갖지 못한 무엇인가를 가질 수도 있고 또 반대로 타인이 갖고 있는 것을 상대적으로 적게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로 부자의 마음을 갖고 살려 그러면은 내가 가진 것을 크게 생각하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에요. 내가 가진 것을 크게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그 사람이 현명한 사람이라고요. 자꾸 이쪽만 바라보면서 쟨 부럽겠다. 나는 왜 이래. 진짜 바보. 진짜 바보입니다. 예, 그리고 한번 그 자리로 가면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것도 참 아이러니죠. 임영웅 다시 평범해지기 쉽지 않습니다. 네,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자, 나머지는 여러분이 오늘 시간 날 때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아마 잘 찾으면 참 많은 자유를 가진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틀림없이 나는 여러분이 부러울 때도 많이 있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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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 <laughs>